계약 당사자, 그리고 위치, 계약 금액, 전체 금액, 그리고 해지 시 어떻게 할 건지 이런 내용들만 들어가면 돼요. 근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고 당연하게 보이지만 이거 하나로 300만 원이 3억 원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집을 계약한다라고 하면은 전세든 월세든 매매든 집 주인이든 세입자든 파는 사람이든지 사는 사람이든지 상관없이 반드시 이 문자를 돈 보내기 전에 정리해달라고 요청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버튼홍입니다. 처음 집 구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문자를 어떻게 주고받냐 이겁니다. 이번에 대출 규제 생기면서 계약을 해지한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이때 계약을 잘한 사람들은 300만 원 정도로 손해봤는데 잘못한 사람들은 3억 원까지 손해를 봤습니다. 이게 어떤 차이냐면 우리 집 보러 다닐 때 마음에 드는 집 발견하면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300만 원 걸고 가계약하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은 이 집 못 봅니다. 이거를 가계약이라고 하거든요. 보통 이러면 그냥 돈 보냅니다. 근데 이거 그냥 바로 돈 보내면 안 돼요. 첫 번째 경우를 볼게요. 일단 계좌번호 받고 그냥 돈을 보낸 경우에요. 이럴 때는 뭐 금액이라든지 입주 날짜라든지 계약일 같은 것들을 말로 서로 주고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돈을 보냈습니다. 근데 이렇게 딱 돈을 보내는 순간에 계약이 그냥 성립된 거예요. 아직 계약서는 안 썼지만 이미 말로 주고받았고 돈까지 보냈다라고 하면 이게 계약이 된 겁니다. 근데 보통은 다 이렇게 그냥 해요. 이 경우에도 그냥 계약이 잘 진행되면 아무 문제 없거든요. 근데 어떤 이유에서든 계약을 못하게 되거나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이때는 문제가 되게 커질 수 있거든요. 자, 내가 가계약금으로 300만 원을 보냈어요. 그래서 나는 계약을 해지할 때 300만 원을 제가 포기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상대방이 원래 약속한 계약금은 3억 원입니다. 그러니까 3억 원을 주세요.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상황인데 어떤 집은 300만 원만 포기하면 되고 어떤 집은 3억 원을 물고 계약을 해지해야 됩니다. 이게 안 되면 소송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문자 하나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두 번째 경우는 문자로 계약 내용을 주고받은 경우에요. 개인적으로는 계약에서 이 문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일명 가계약 문자입니다. 어떤 거냐면은 이런 겁니다. 자, 이 문자 보면은 안녕하세요. 부동산 계약 관련 문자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위치는 서울 성동구 땡땡동 땡땡 아파트 땡땡호, 매매 금액은 12억 원, 계약일은 2025년 7월 15일, 잔금일은 9월 18일, 매도인 매수인 누구, 그 다음에 매도인의 계좌번호, 오늘 계약금의 일부 300만 원을 입금 예정이고 본 계약 전에 해지할 때는 매수인은 300만 원을 포기하고 매도인은 배액배상 조건에 따르기로 한다. 그러니까 이게 받은 사람은 300만 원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300만 원을 더해서 600만 원을 보내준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이 문자는 계약의 증빙 목적으로 보냅니다. 동의 시에는 네라고 답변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거거든요. 이 문자는 되게 간단한 거죠. 들어갈 내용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일단 계약 당사자, 그리고 위치, 계약 금액, 전체 금액, 그리고 해지 시 어떻게 할 건지 이런 내용들만 들어가면 돼요. 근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고 당연하게 보이지만 이거 하나로 300만 원이 3억 원이 되기도 합니다. 사실 계약을 했을 때 해지할 때 어떻게 할 건지는 계약을 하는 사람들이 결정한 대로 정해지거든요. 300만 원으로 해도 되고 3억 원으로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자를 받은 사람과 안 받은 사람의 해지 시 금액이 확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집을 계약한다라고 하면은 전세든 월세든 매매든 집 주인이든 세입자든 파는 사람이든지 사는 사람이든지 상관없이 반드시 이 문자를 돈 보내기 전에 정리해달라고 요청해야 돼요. 그래야 한쪽에서 마음이 바뀌어도 큰 문제가 생기지 않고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이거를 공인중개사들이 다 알아서 해주면 제일 좋겠지만 이게 어떤 의무사항이라든지 꼭 해야 되는 내용도 아니고 다들 영업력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이걸 하는 사람도 있고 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나는 계약을 하는 나한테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돈을 보내기 전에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가계약 보내기 전에 내용을 문자로 정리해서 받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이렇게 간단하죠. 이걸 내가 알고 요청만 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내가 이 문자 보내달라고 요청하고 확인한 다음에 돈을 보내세요. 이거 하나 가지고 몇 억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가계약에 대한 내용들을 얘기를 했는데 다음번엔 조금 더 유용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저는 ButtonHong이었습니다.